엄청 큽니다. 와, 자, 요렇게 하나, 이렇게 큰 거 하나. 네, 안녕하세요. 포시즌요시TV 요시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에 들렸던 영종도에 다시 한번 왔습니다. 지난번에는 길을 몰라서 좀 헤매긴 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길을 알아뒀으니까 네, 오늘 열심히 해루질을 해보겠습니다. 주로 여기 나오는 거는 소라가 주로 나오긴 했었는데 지난번에 그물 치시고 거기서 거두시는 조과물들을 보니까 갯가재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 뻘이라서 그런지 갯가재 구멍들이 상당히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뭐 얼마나 잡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물때는 지금 바다타임 상으로는 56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물이 많이 빠지는 날이고 제가 조금 일찍 왔으면 좋은데 생각보다 좀 늦는 바람에 네, 좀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서둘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 때 여기가 길을 모르면 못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이렇게 별 무리 없이 걸어가는데 여기서 1m만 옆으로 가도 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정말 뻘로 이 길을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기에는 다들 너무 힘들겠죠. 그래서 여기는 길을 꼭 알고 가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가 걷는 곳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어렵진 않은데 이게 길을 잘못 들었을 때 이게 힘든 곳이네요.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길이 나여져 있는 곳으로 가면은 조금 오래 좀 멀리 걸을 뿐이지 그렇게 어려운 코스의 뻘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소라가 하나가 있는데 아유, 바닥에 딱 하나 떨어져 있네요. <laughs> 자, 오늘 첫 수 소라입니다. 지형이 확 바뀌었습니다.
자, 요게 지난번 했던 돌조개 같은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씨. 자, 요렇게 하나 나오네요. 여기도 큰 녀석이네요. 들어가 있냐? 이 녀석아. 자, 여기도 하나. 여기도 구멍이 하나가 나왔네요. 자, 이 녀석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렇게. 저는 여기 와서 소라 잡으러 왔는데 소라는 못 잡고 애꿎은 조개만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와, 피조개가 엄청 큽니다. 와, 여기 하나, 작은 녀석. 아이고, 여기 큰 녀석이 하나 있네요. 큰 녀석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 갖고 갈 수 있을까요? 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 둘, 요거는 놔주고, 저기 셋. 여기도 피꼬막 하나. 사이즈가 어우 좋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아유, 피조개 여기 또 있습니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사이즈 좋은 소라 하나. <laughs> 우와. 안녕하세요. 네, 바지락 캐시는 건가요?
뭐 잡았어요?
저요? 그냥 꼬막이요? 피조개?
요런 게 있던데요.
소라는 어저께 왔어야지 많이 잡지.
어제 와야 돼요, 소라는? 이게
어제 그러니까 첫물, 두물 이게 그저께 조금 나오고 어저께는 많이 나왔을 거야. 그저께는 물이 저기까지밖에 안 나가고 어제는 이만큼 다 나갔을 거야. 마이너스.
네, 오늘이 50, 내일이 마이너스예요.
오늘은 참 오늘 마이너스. 그때 없어. 한번 소라는 밟으면은 안 나와.
한번 그렇죠.
그런 거 같아서 내가 일러주는 거야. 힘만 들어, 힘만.
그렇군요. 그러니까요, 오늘 없는데 하나도 없네요. 소라도 이쯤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서?
예, 여기가 많은데요, 원래 소라는. 근데 첫물에 와야 돼.
아,
이제 며칠 됐으니까 벌써 없어.
그러네. 그쵸. 어제 그제 많이 캐셨을 것 같은데.
그저께 많이 잡았더라고, 사람 그저께.
그제요?
나는 어제는 안 왔는데 그저께는
그제는 물이 높았는데. 그래도,
그래도 저기까지 나갔어. 응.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거를 잘 알고 와야지 고생 안 하고.
맞아요.
응. 뭐 돌아다니기만 하면 뭐래. 맥만 빠지지.
그러니까요. 소라 잡으러 왔는데 조개만 잡고 있네요.
<laughs> 에이구.
그래도 바지락 많이 캐셨네요.
예.
아, 여기 바지락도 많네. 와, 엄청 많다. 아, 그래도 많네요. 적지 않네요, 진짜 바지락이.
예.
알도 좋고. 와,
얘도 있는 데만 있어. 있는 데만 몰려 있어. 예.
아,
그렇더라고 얘네들이.
아이고, 이 녀석 크다 너. 여기도 하나 잡았습니다. 네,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 뭐 소라를 잡는다고 왔는데 <laughs> 이렇게 큰 거 하나, 이제 카메라가 꺼질 때, 네, 이게 큰 거 하나 잡았습니다. 카메라 미처 켜지 못했네요. 그래도 뭐 소라도 몇 개, 뭐 아까 아주머니 말씀으로는 네, 어제 그제 네, 굉장히 많이 잡아갔다고 하시네요. 아무튼 오늘은 그래도 소라 몇 개와 뭐 피조개 그리고 돌조개 이렇게 또 주웠습니다. 아이고, 이것도 깨졌네요. 그리고 이 작은 것들은 네, 이렇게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종도에 와서 네, 해루질을 했습니다. 여기는 포인트가 너무 멀어요. 그래서 그렇게 오는 길은 힘들진 않은데 그래도 오랜 시간 동안 또 걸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잘 안배하시고 해루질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물때 지나면 걷는 길이 좀 멀기 때문에 그래도 시간 꼭 맞춰서 나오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도 네, 영종도에서 네, 재미있게 해루질을 했습니다. 네, 뭐 조과는 뭐 많진 않지만 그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시즌 요시TV의 요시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